할렐루야. 주님을 향한 참된 믿음의 소유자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과 함께 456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456장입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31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보겠습니다. 24절 말씀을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손자국에 넣으며 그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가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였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12 제자 중에 믿음이 없는 제자를 꼽으라고 하면 단연 도마가 꼽힙니다. 도마가 오늘 본문에도 보면 참 이렇게 믿음이 없는 모습을 이렇게 보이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에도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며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그럴 때에 도마가 또 그 순간 또 나타납니다. 주님이 거기 가신들 우리가 거기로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그곳에 어떻게 우리가 이룰 수 있습니까? 하면서 뭔가 늘 항상 의심 많은 이 모습을, 의심하는 이 모습을 늘 지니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부활하신 주님이 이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습니다. 도마가 없었고 도마가 돌아오니까 이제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도마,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아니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단 말이냐. 나는 똑똑히 봤다.
그분이 십자가에 손에 못이 박히고 마지막에는 창으로 그냥 그 허리를 찌른 거, 그래서 완벽하게 돌아가신 걸 봤는데 뭐가 다시 살아났다는 거냐? 나는 그 손에 못 자국, 허리에 창자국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 이걸 보지 않고는 못 믿겠다는 거예요. 손으로 만져지지 않고는 나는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귀로 듣지 않고는 나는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눈이 뭐 얼마나 대단합니까? 우리의 눈은 멀리 보지도 못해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게 전부일까요? 아니에요. 너무 적은 것도 큰 것도 못 보는 우리 눈이에요. 우리의 눈은 고정되어 있어요. 적당한 거리에서 적당한 크기에서 그 모든 것들은 고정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의 눈이 만약에 너무 작은 걸 본다면 여러분 음식도 먹을 수 없을 거예요. 세균까지 다 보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에게 적절한 수준에까지밖에 안 보이게 만들었어요. 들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들리는 것 자체가 고정되어진 소리밖에 안 들려요. 들리는 소리 너무 큰 것, 적은 소리도 안 들려요. 그런데 우리는 귀로 들리는 것 외에는 안 믿겠다. 만지는 것도 똑같아요. 손으로 만지는 것도. 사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우리 손에 잡히지 않는 것, 우리 귀에 들리지 않는 것이 세상에 너무 더, 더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똑같아요. 세상 사람들은요. 눈으로 봐야만 믿고, 손으로 만져봐야만 믿고, 귀로 들어야만 믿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한다면 이 부활 사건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이 부활 사건을 우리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우리 기독교는 껍데기에 불과한 겁니다. 여러분, 부활이 없는 십자가 죽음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부활했기 때문에 십자가의 이 죽음 자체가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 부활 이 자체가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기초와 같아요. 우리의 믿음에, 우리의 신앙에 이 모든 것들을 세우는 기초와 같아요. 우리는 이 부활 신앙으로 무장되어지지 않으면 진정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믿음 없는 자를 그대로 내버려 두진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다시 어쩌면 도마를 위해서 나타나신 것 같기도 해요. 여드레가 지나고 난 후에 제자들이 모인 곳에 방문은 닫혀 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이에요. 이미 예수님은 변형된 몸이에요. 그대로 나타나신 거예요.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도 놀랐지만은 특별히 도마가 놀랐습니다. 도마가 놀랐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제 내 손에 이 못자국을 만져봐라. 네 손을 내밀어 가지고 허리에 창자국을 네 손으로 한번 확인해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하실 때에 도마는 너무나 정말 죄송스러운 거예요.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고 했는 그것을 그 자리에 안 계셨지만 주님은 이미 다 듣고 계셨던 거예요. 주님은 그래요. 다 듣고 계세요. 지금 또 우리의 행하는 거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세요. 내가 행하는 믿음 없는 행동, 믿음 없는 말들을 다 듣고 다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때에 이제 도마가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도마가 이제 그 순간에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입니다. 최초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주님과 하나님을 일치시켜가지고 나의 주님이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는 나를 그 모든 걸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욱 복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도마는 이 고백을 하고 난 후에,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난 후에 이 도마는 진정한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결국은 이제 도마가 인도 땅으로 갑니다. 인도 땅에 가가지고 그곳에서 이 부활의 복음을 전가하다가, 이 부활의 복음을 전하다가 그리고 순교하는 이러한 것으로 생을 마무리합니다. 그 도마가 정말 인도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장면들, 그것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일일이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전에 오는 내용들을 보면 너무나 놀라워요. 참 믿음의 사람의 행동을 보이고 있어요. 야, 정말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다. 저런 권력자 앞에서 저런 믿음의 행동을 보일 수 있다니, 이런 생각을 할 만큼 놀랍게 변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참 믿음 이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는 믿음과 신념을 착각을 해요. 신념은 내 속에서 나오는 게 신념이에요. 내가 막 신념을 막 내 의지를 다져놓은 것을 그걸 가지고 믿음으로 착각을 해요. 아니에요. 그거는 신념이에요. 믿음은 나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주로 말미암고, 믿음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선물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더 큰 믿음을 달라고 우리는 날마다 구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믿음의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30절, 이제 30절, 31절 이 말씀은 이제 우리가 이 성경이 왜 쓰여졌는지, 이 요한복음이 특별히 왜 쓰여졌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성경이 쓰여진 목적이 뭐라는 것입니까? 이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여기서 뭐라고 하면 믿음 생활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진정한 참된 믿음의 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를 통하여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는 이런 목적을 가지고 성경에 쓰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너희가 누굽니까? 너희로 이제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고, 그 다음에 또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는 이 두 가지 목적을 가진 너희가 누구냐? 이 너희가 누구냐에 대해서 해석이 분분합니다. 아, 너희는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불신자들. 아, 그거 아니다. 너희 자체가 이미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다. 뭐 그렇게 막 이렇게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두 가지가 다 흡수되어 있어요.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 이 성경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이 말씀 전체가 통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 믿도록 하는 것이고, 이미 믿은 자들은 믿음을 더 강하게, 믿음을 더 확고하게 세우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할 때에 부활의 믿음, 이 신앙을 확고하게 기초로 세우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 기도할 때에 보지 않고도 믿는 복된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세 번째로 기도할 때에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육신의 질병, 마음의 여러 가지 고통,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적인 어려움, 또한 여러 가지 억눌린 문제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지체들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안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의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부족한 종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